예, 안녕하세요. 아이스크림 선배입니다. 오늘은 댓글 중에 대만의 편의점에서만 파는 달걀 귀신을 리뷰해달라는 분들이 많아서 바로 찍어봤습니다. 이걸 차예단이라고 하는데 시커매갖고 이날따라 아주 물 좋아 보이더라고요.
물 좋아.
가격은 한 개에 사백 원이고 살짝 조심스럽게 한번 담아볼게요. 비주얼은 살짝 이렇게 생겼는데 이거 먹을 때마다 느끼는 게 약간 좀 뭔가 더러운 약간 좀 알죠? 자, 일단 계산했는데 이날 또 할인해주더라고요. 게이득 계란 하나 둘, 두 알 들고 한번 가보겠습니다. 집 가는데 비비큐 치킨이 있더라고요. 안 먹죠. 혹시라도 두 알 깨질까봐 조심히 갔습니다. 왠지 모르게 제가 아프더라고요. 자, 바닥에 <laughs> 묻으니까 휴지 좀 닦고 나서 자, 비주얼부터 한번 볼게요. 비주얼에 약간 맥반석을 좀 따라한 것 같은데 뭔가 깔끔하지가 않고 약간 공룡알 느낌도 나면서 계란을 까면 깔수록 점점 먹기 싫어지더라고요. 자, 한번 먹어볼게요. 자, 쿰차. 맛은 맥반석 식감에 약재 같은 맛이 많이 나더라고요. 자, 다음은 한번 노른자 먹어볼게요. 자, 치즈볼 쿰차. 음, 음, 음.